아, <laughs> 이걸 안 찍었네. 아씨. 그리는 장면을 제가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부터 촬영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충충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 최근에 너무 바빠가지고 그림을 많이 못 그렸어요. 그래서 조금 늦게 올렸는데 죄송합니다. 아무튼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충충의 웹툰 강의 14교시, 벌써 14번이나 찍었어? 14교시 그림자 4편, 그림자로만 네 번째 이야기를 찍게 됐습니다. 그림자를 한 톤, 두 톤 까는 거랑 반사광 넣는 거랑 그 다음 뭐 예제 해봤고요. 그걸 하다 보니까 응용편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네 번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번째는 그림자의 방향, 빛의 방향에 따라서 분위기를 조성한다든가 이런 차이가 있어서 제가 샘플로 간단하게 한번 그리고 거기다가 방향에 따른 그림자를 쫙쫙 옆에서, 아래에서, 위에서, 뒤에서까지 할까? 뭐 아무튼 달라지는 분위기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샘플로 처음에 무슨 얼굴을 그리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그림을 진짜 엄청 오랜만에 그린다.
엄청 오랜만에.
아, <laughs> 이걸 안 찍었네. <laughs> 아씨. 그리는 장면을 제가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부터 촬영하겠습니다. <laughs> 아, 열심히 그렸는데 간단하게 펜터치 해볼게요. 오늘의 주제는 그림자의 방향에 따른 거니까 스튜디오 펜으로 해가지고 그리겠어요. 아, 별로다. 그냥 테크니컬 펜으로 그리겠습니다. 몇 번 편집을 해보니까 그리고 있을 때는 말을 안 하는 게 더 낫더라고요. 그냥 빨리 감아버리면 <laughs> 그게 제일 낫더라고요. 그리는 자는 말이 없다. 지금까지 그려왔던 방식이랑 이런 걸 복습한다는 느낌도 들고 옷주름 관련해가지고도 좀 찍어야 되겠네. 입술까지는 이렇게 잘 안 그리는데 오늘은 그림자를 좀 해야 되니까 입술을 그렸습니다. 네, 이제 샘플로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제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빛이 이쪽에서 온다 라는 가정으로 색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감하게 이쪽 방향은 다 칠해준다는 생각으로 한 톤을 쫙 덮어주시고요. 눈이 둥글게 살짝 튀어나왔잖아요. 눈 쪽 부분에 그림자가 싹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오니까 머리카락의 뒷면에 그림자가 있겠죠? 이거 같은 경우는 요렇게가 코 그림자예요. 요렇게가. 그리고 이쪽에서 오니까 손의 뒷부분. 근데 이렇게도 있겠다. 정답은 없으니까 그때그때 생각하면서 이쯤에 그림자가 있겠다 하는 부분에 넣어봐 주시면 됩니다.
네, 이 정도 그림자를 넣었거든요. 옆에서 오는 빛인데, 근데 이런 거는 어떤 때 좀 괜찮냐면은 이렇게 효과를 주면은 딱 달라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은은하게 이제 석양씬 잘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감성적인 장면? 그럴 때 옆에서 쏘는 빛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를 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쏘는 빛. 위에서 쏠 때는 그냥 일반적이죠. 이건 그냥 평범한 장면에서 그냥 쓰는 건데, 저는 얼굴을 조금 강조시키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얼굴 그림자가 상체에 비치는 것부터 합니다. 그리고 귀가 움푹 패여 있으니까 귀 쪽에 하고요. 그 다음에 튀어나온 게 코, 그 다음 입. 일반적이게 위에서 쏜다 라는 느낌으로 좀 일반적으로 평이한 분위기에서는 이렇게 하는데, 이 위에서 쏘는 것도 좀 세다 그러면은 이렇게 눈 쪽에 파인 곳에 짙게 그림자가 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에서 오면은 이러면은 손에 그림자 넣기가 쉽죠. 손바닥에 있는 데가 다 어둡고 팔 밑에 겨드랑이 쪽 어둡죠. 이렇게 위에서 올 때는 이런 느낌이 나요. 아까랑 비교해보면 옆에서 오는 거, 위에서 오는 거. 가장 극적으로 보일 수 있는 효과가 제가 생각할 때는 밑에서 위로 쏴주는 그림자, 이거 같은 경우가 재밌어요. 밑에서 빛이 나서 쏴주는 거, 주로 음흉하거나 뭐 공포 뭐 이런 분위기를 조성할 때 쓰는데, 밑에서 이제 빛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너무 웃는 얼굴로 그려가지고 지금 공포 분위기까지는 안 나올 수도 있는데, 평소랑 좀 반대로 위에서 쏘는 거랑 조금 반대로 놓는 거죠. 눈도 튀어나와 있는, 코도 <laughs> 좀 이상하게 됐다. 입도 좀 음흉한 느낌 들지 않나요? 무슨 꿍꿍이가 있다거나 사이코패스 살인마라거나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그리면 <laughs> 밑에를 살짝 이제 그라데이션을 좀 부드럽게 빠지면 좀 더 음흉한 분위기가 납니다. 나쁜 놈 같은 느낌. 이런 경우는 채우고 밑에 이제 이런 식으로 밑에서 밝은 게 좀 나온다, 이런 느낌. 공포라거나 스릴러 이런 분위기를 좀 조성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를 보자면, 마지막으로는 뒤에서 빛이 오는 경우는 그때는 누가 이제 의미심장하게 등장하거나 그럴 때 좀 뒤에서 쏴주는 경우가 있는데, 뭔가 뒤에서 막 그 서광이 뭐라 그러지? 뒤에서 이렇게 탁 반가운 사람 딱 올 때 있잖아요.
이때 효과로 뒤에서 온다. 이럴 경우에는 느껴지나요? 그래서 좀 더 분위기 주려면 그 의미심장한 인물이 딱 등장했다, 이럴 때 뒤에서 빛이 빤 하고 나오면 좋다, 이런 느낌입니다. 정리해서 보자면, 자, 처음에 옆에서 비출 때, 위에서 내릴 때, 밑에서 빛이 올라올 때, 그리고 뒤에서는 뭐 희망찬 인물의 등장. 아, 근데 완전 반대로 땅에 출현할 때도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림자의 방향에 따라서 그림이 풍기는 느낌, 이런 느낌이 납니다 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웹툰 강의 그림자 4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그림자 재밌게 넣으시고 재밌는 유익한 웹툰 만드시길 바랍니다. 짠! 아, 그림자 편은 이제 4편이 마지막이고요. 다음 시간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그림자 그리시는데 재미를 붙이시거나 조금 갈피를 잡으셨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봐주신 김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고요. 뭐 조금 더 궁금하거나 디테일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끝!